왜 똑같은 시험에 자꾸 넘어질까요? 성경이 알려주는 시험 이기는 네 가지 원리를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즉시 거절하십시오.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라고 말하며 도망쳤습니다. 고민하지 말고 즉시 거절하십시오. 둘째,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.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 있었지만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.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할 수 없다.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시험을 이깁니다. 셋째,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. 욥은 모든 것을 잃고도 말했습니다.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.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. 넷째, 말씀으로 대적하십시오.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탄이 세 번 시험할 때마다 기록되었으되라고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. 이 네 가지 원리로 당신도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